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공원소녀는 타이틀곡 뿐만 아니라 수록곡 맛집이라는 소문이 굉장히 자자합니다 그래서 공원소녀의 지금까지 아껴뒀던 숨은 명곡들도 함께 이번 추러왔습니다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다들 눈치게임 아시나요? 네, 네. 눈치게임 룰이랑 똑같은데요 노래가 나오면 저희가 춤을 춰야 하는 인원을 무작위로 호명을 할 겁니다 네, 상의할 수 없고요 인원수가 맞지 않거나 인원수는 맞게 나왔는데 춤이 틀릴 경우는 실패입니다 와. <laughs> 기회가 있고요. 성공할 경우 아이돌 리그에서만 받을 수 있는 아이돌 리그 리미티드 에디션 와우. 신상 백을 와우. 신상 와우. 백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입니다. 실패시 벌칙도 준비되어 있죠. 여러분 애교송계 신은 강자 살구송을 아시나요? 아 네. 어? 우리 서영씨가 아는 살구송이 어떤 건지 한번 저희랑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네. 다른 살구송 수도 있으니까 짧게만 네. 보셔도됩니다 네. 안녕 나는 살구야. 너랑 살꾸야! 너랑 살꾸야! 어! 정확합니다! 이거예요! 이거예요! 네. 실패시 바로 이 살구송을 네. 단체로 해셔야 합니다! 네. 공원소녀 여러분, 출연 왔습니다! 도전해 볼까요? 네! 아, 좋아요! 공원소녀도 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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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연! 왔니다 네, 노래 주세요! 다시! <목소리> 네? 아직 아직! 연습 게임을 아직, 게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아, <laughs> 네, 저희가 병원. 또 롤이 있죠? 아쉽게도 아, 연습 게임은 없고요. <laughs> 그렇죠. 기회 세번중한 번이 날아갔습니다. <laughs> <laughs> 인생은 실전이에요 여러분. 아셨죠? <laughs> 어, 좋은 지적이에요. 네, 인생은 실전입니다. 음, 가볼까요? 자 음악 주세요!